자, 대동고 이십삼 년 자, 일 학기 중간 수원이고 자, 십팔 번입니다. 문제 보시면은 이제 에프엑스 좀 복잡한데 자, 쫄지 마시고 어, 얘가 지금 최소값 십육분의 삼십일, 최대값은 large M, 자, 구하셔야 됩니다. 자, 일단 정리를 먼저 해볼게. 어, 일단은 지금 어디다가 먼저 시선이 가야 되냐면은 저기 일 마이너스 사인 제곱. 자, 얘는 뭘로 바뀔 수 있어?
코사인 제곱.
그렇지. 코사인 제곱으로 이제 바뀔 수가 있습니다. 자, 코사인 제곱 x가 되는데, 자, 여기 지금 루트가 씌워졌거든? 그럼 이제 루트랑 제곱이랑 이제 벗겨지겠지? 자, 근데 그 루트 안에 제곱 있을 때 얘를 그냥 벗기면 돼? 아니면은 절대값 씌워야 돼?
절대값.
그렇지. 절대값을 꼭 씌우셔야 돼. 오케이? 어. 자, 해서 에프엑스가 봐라. 자, 얘가 지금 이제 절대값 코사인 x가 되는 거지. 그냥 코사인 x가 되는 게 아니거든. 자, 얘는 어떻게 바뀌어? 지금 사인이고 얘는 코사인이니까 통일시켜야 될 거 아니가? 그럼 사인 제곱이니까 얘를 이제 자, 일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 x로 바꿀 수 있겠죠. 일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 x. 그럼 이제 이 에프엑스가 코사인에 관한 식으로 다 바뀌겠지. 오케이? 어. 자, 내림차순 적어보면 자, 마이너스 이에 코사인 제곱 x에 플러스 어, 절대값 코사인 x에 그 다음에 여기 이랑 일이랑 곱해서 자, 이 더해주고 여기 p 이렇게 더하시면 됩니다. 자, 이까지 괜찮죠? 오케이? 어, 자, 그냥 정리밖에 안 했어. 자, 근데 이렇게 두면 우리가 이제 풀 수가 없어. 어? 왜? 자, 절대값 때문에 풀 수가 없는 거야. 오케이? 어. 자, 어떻게 할 거냐면, 봐봐. 우리 지금 여기 안에 들어있는 코사인 제곱 x가 있는데, 코사인 제곱 x나 아니면은 코사인 x의 절대값을 씌워서 제곱하나, 자, 같겠어, 다르겠어?
같아요.
같겠지. 오케이? 어. 자, 그래서 이 코사인 제곱 x를 절대값 코사인 x의 제곱으로 바꾸시면은 이 에프엑스가 이제 절대값 코사인 x에 관한 식으로 바뀌는 거야. 오케이? 어. 자, 한번 적어볼게. 그럼 에프엑스가 자, 마이너스 두 배의 절대값의 코사인 x 제곱이 되고 플러스의 절대값의 코사인 x고 여기에 이제 이 플러스 p를 더하시면 되는 거라고. 오케이? 어. 자, 그러면 이제 절대값 코사인 x에 대한 몇 차 함수가 된 거지?
이 차.
이 차 함수가 됐죠. 오케이? 자, 이럴 때 우리가 이제 무슨 환?
치환.
치환하잖아, 그지? 오케이? 어, 그러면 이제 이 절대값 코사인 x를 자, 뭐라고 할까?
T.
오케이. 자, t라고 하겠습니다. t. 오케이. 자, 그럼 이제 치환하는 거에서 제일 중요한 건 뭐, 뭐다? 범위를 잡는 거. 오케이? 어. 자, 코사인의 치역에다가 절대값을 씌우는 거야. 코사인은 마이너스 일에서부터 플러스 일까지 갔잖아, 그지? 함수값을. 그러면 t라는 변수는, 아, 절대값이었으니까 영에서부터 플러스 일까지 갖는, 그 범위를 갖는 변수가 되는 거야. 여기까지 괜찮아? 오케이? 어. 자, 집중하시고 잘 따라오셔야 돼. 어? 자, 이제 치환을 한번 해볼 겁니다. 그러면, 자, 에프엑스는 자, 마이너스 이 t제곱에, 자, 플러스 t에 P 플러스 이가 되고, 자, 이때 어, t는 이 범위를 어, 물려받는 거야. 오케이. 어. 자, 이차 함수 어디로 볼록하노?
위로.
자, 위로 볼록. 자, t가 얼마일 때 꼭지점이다. 어, 자, 미분해서 영 되는 거 찾으면 되는 거 아이가, 맞지? 어, 얼마?
사분의 일.
어, 사분의 일. 오케이. 자, 그러면 사분의 일은 이 범위에 어, 플러스 사분의 일입니다. 자, 플러스 사분의 일은 자, 이 범위에 들어가, 못 들어가?
들어가요.
들어가지? 오케이. 어, 범위가 지금 영에서부터 일까지거든? 그러면 이제 t가 영인 점은 더 왼쪽에 여기 있고, 자, 일인 점은 더 오른쪽인데, 얘가 멀겠어? 일이 멀겠어?
일.
일이 멀죠? 자, 이해하고 있어.
네.
자, t의 범위가 영에서부터 일까지인데 그 중간에 지금 사분의 일이 있는 거야. 꼭지점. 그러면 이제 그래프는 어, 영 왼쪽 부분 지워버리고, 자, 일 오른쪽 부분 지워버리시면 되는 거라고. 오케이? 어. 그럼 이제 이 주어진 상황에서 <clears throat> 최소가 얼마? 십육분의 삼십일이라고. 오케이? 자, 그러면 t에다가 뭘 넣었을 때 십육분의 삼십일이겠어?
일.
어, 일이겠죠. 오케이? 어, 그래서 일, 십육분의 삼십일을 자, 여기다가 여기다가 넣어주면 됩니다. 오케이? 어. 자, 일, 자, t에다가 일 대입하시면 어, 삼, 어, 십육분의 삼십일이 되는 거라고. 자, 여기 t에 일 넣어라. 얼마고? P 플러스 얼마고? 일 넣으시면은 일이죠.
일.
오케이. P값 나오겠지? 어, P값 나왔어. 너희, 너희가 계산해. 알겠지? 자, 최대는 t에다 뭘 넣어야 되겠어?
사분의 일.
그렇지. 자, 최대는 t에다가 사분의 일을 넣었을 때 그때 함수값이 되는 겁니다. 자, 계산은 본인이 할 거야. 알겠지? 본인이 해라. 자, 넘어갑시다.